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자, 1월 24일 정규시장 앞두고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가 혼조세 양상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상승을 하고요.
금요일의 손프로 시간입니다. 요즘 매일같이 이렇게 목표가 도달 소식과 함께 손프로 시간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우 지수는 소폭 하락을 하는 그런 혼조세가 나왔습니다.
조금은 지치고 있는 수요일이지만 오늘도 목표가 도달 종목 세 종목이나 나와 있다는 이렇게 기분 좋은 소식과 함께 조금 활발하게 이 하루를 시작하면 어떨까요?
자, 우리 시장은 보합권 출발 예상이고요. 대형주보다는 여전히 테마주와 이슈 관련한 종목들이 변동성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어떤 종목인지 지금 바로 열어보시죠. 네, 오늘의 목표가 도달 종목 첫 번째 종목은 바로 HLB 바이오스텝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앞쪽 3선의 종목은요, GSE 하고요, 코세스 쪽하고 그 다음에 인성정보.
1월 3일 추천해주셨던 종목인데요. 수익률이 17.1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종목 바로 라온피플인데요.
그래서 그 코세스가 앞서 그 13,520원 지금 상승 출발이다, 그죠?
중국의 인공지능 응용 내용에서 짚어주셨는데 이렇게 2주 만에 1월 11일에 추천해주셨던 종목이 수익률이 25% 가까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14,000 한 200, 300원 정도까지 봐야 되기 때문에 그까지는 열어두고 강세 종목 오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3.98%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이 라온피플이었고요. 마지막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코세스. 요게 그 오늘 아침에 문자 드릴 때 내용에도 있죠.
네, 마지막 종목은 알루코입니다. 바로 어제 저희가 함께 짚어봤던 종목이죠. 1월 23일 바로 어제 추천해주셨던 종목이고요.
어디 갔냐?
수익률이 하루 만에 5.52% 오르면서 목표가 도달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없어졌네.
이 종목들 계속 가져가봐도 좋을지 혹은 차익 실현해보면 좋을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AS 전략까지 전문가님 연결해서 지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김영희 전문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HLB 바이오스텝, 라온피플과 알루코 세 종목 모두 목표가 도달에 성공했는데요.
네. 그 동시호가 예상 체결 상위 쪽 보면은 이제 코세스, 위즈윅 스튜디오,
AS 전략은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요?
네, 먼저 알루코 같은 경우에 어제 이 알루미늄의 품귀 현상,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라는 기대감에 대해서 한번 짚어드렸었습니다.
비전 프로, 메타버스 관련주로 오늘 상승 출발인데, 코세스가 다른 또 내용이 좀 있을 거예요.
어제 이제 이 글로벌 수급에 대해서 짧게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역시 목표가를 크게 상승하지는 않았죠.
특징을 갖다가 한번 보도록 하면은 이게 여기 보면은 코세스 애플 비전 프로 출신 생산 라인 투입 장비 독점 공급 강세 이렇게 나왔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알루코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수급이 좀 강하게 있는 차익 실현이 나온 만큼 차익 실현 관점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직접적으로 연관이 된다, 그죠? 마이크로 핵심 장비 이렇게 돼 있고, 2차전지 자동화 설비 공개 턴키 수주 부각이고, 그리고 코세스 엔비디아 원픽 HBM 수요 확대 3전 관련 HBM 관련주이기도 하고, 마이크로 OLED 관련한 이슈도 같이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HLB 바이오스텝 그리고 라온피플 같은 경우에는 어제 AI 관련된 이슈, 그 다음에 또 가난 치료제 관련된 이슈에 대해서 AI 관련해서 반등이 나온 모습이에요. 지금 현재 워낙에 이제 시장에서 좀 핫한 이슈인 AI 관련돼서도 이제 라온피플이 좋은 이슈를 가져가고 있고, 그 다음에 HLB 바이오스텝 같은 경우에는 간암 치료제 관련된 제약 쪽에서 어느 정도 안착된 부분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스플레이 클러스터 5조 투자, 이거는 뭐 작년도 나왔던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 참 내용이 이슈가 상당히 좋은 것들이 많이 있는 그런 종목이다, 그죠?
두 종목 모두 다 어느 정도 윗꼬리를 또 어느 정도 그렸기 때문에 향후 이제 다시 한번 또 상승 관점, 그래서 마찬가지로 두 종목도 차익 실현 관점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출발하면 오늘 상한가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슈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면은요.
네, 이렇게 세 종목 모두 차익 실현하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해 라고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 보안 위협 경고가 나왔습니다.
그럼 오늘의 추천 종목도 궁금한데요. 어떤 종목인가요?
그래서 어제 샌즈랩이 거의 상한가 들어갔죠.
네, 오늘은 기가비스라고
이걸로도 같이 보도록 하고요.
네, 오늘의 추천 종목은 기가비스입니다.
실적 호조세 나온 것들, 뭐 대한전선부터 해서 한국조선해양, 현대건설기계, 그리고 바이오 관련주, 넷플릭스 역대급 가입자 급증 4분기 시간에서 8% 정도
반도체 기판 관련해서 광학 장비를 설계하는 기업인 것 같은데요. 최근 반도체 쪽 종목들이 시장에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투자 포인트 어떻게 잡아보면 좋을까요?
네, 최근에 반도체 쪽에 워낙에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죠.
올랐던 것 같아요. 핑거스토리, 에이스토리 이런 것들 같이 보도록 하죠.
기가비스도 반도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반도체 기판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DNC 미디어도 같이 보고, 그리고 게임 관련주 어제 크래프톤 말씀을 드렸다, 그죠?
그러면 최근에 AI 칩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면서 FPGA 고성능 기판 검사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예. 이러한 이슈 때문에 움직였던 걸로 판단이 됩니다.
IoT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기가비스가 워낙에 이제 꾸준하게 좀 성장을 해온 기업입니다.
데브시스터즈, 크래프톤, 액토즈 소프트웨어, 웹젠. 자, 그리고 국가전략기술된 HBM R&D 투자 때는 세공제 최대 50% 해주겠다.
꾸준히 이제 계속해서 이 업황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성장을 해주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반도체 쪽에서는 반도체라고 보셔도 무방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샘 CNS, 넥스턴, 커미코, 화인서키트, 덕산테코피아 뭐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 오감으로 학습하는 인공지능 로봇, 센코 픽셀 플러스, 유진로봇, 로봇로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참고해 주시도록 하고, 목표가는 현재가 이하, 목표가는 88,000원, 손절가는 7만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가 이하에서 매수해서 목표가는 88,000원, 손절라인 7만 원으로 잡아주셨고요.
IA. 자, LG이노텍이 애플 비전 프로의 핵심 부품인 3D sensing 모듈 독점 공급이다.
반도체 관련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업황 침체에도 지속적인 성장을 보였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전망하셨습니다.
LG이노텍 보고요. 나무가 덕우전자, 하이비전 시스템, 미래컴퍼니 보도록 합니다. 서울에서 아이 낳으면 소득 관계없이 공공주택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선 배정, 꿈비 아가방 컴퍼니 이런 저출산 관련주 보도록 하고, 방산주 보도록 하고, 홍해 리스크 계속 부각이 된다, 그죠?
네, 오늘의 추천 종목 반도체 기판 관련주 기가비스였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오늘 목표가 도달 종목에 대해서도 AS 전략 살펴봤으니까요.
물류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김영일의 3프로 시간이었습니다.
갤럭시 관련주 이미지 센서부터 드림텍까지 보도록 합니다. 대형마트 관련주도 같이 보도록 하고요.
네, 7시 시작합니다. 10초 정도 남았는데요.
자, 커세스 이거 장난 아니다, 그죠?
양쪽 반가운 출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전일 미증시 혼조 현상이어서 역시 오늘도 지수 자체는 큰 폭의 방향성은 없는 모습인데요.
오늘 뭐 저기 요거 상한가 부근까지만 먹어도 니케님은 퇴근하실 수 있겠습니다.
유가증권 시장 동시호가 구간에도 빨간불 파란불 계속 오가면서 전일 종가를 맴돌고 있습니다. 현재는 전거래일 대비 0.01% 오르면서 2479.04포인트, 2480선 부근에서 출발 예상됩니다.
자, 정규시장 20초 남았고요. 예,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코스닥도 비슷합니다. 현재는 0.24% 정도.
인성정보하고 라이프 시맨틱스하고 이런 거는 AI 헬스케어 쪽으로 원격 의료 쪽으로 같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익을 4배로 토마토 스타톤에서 증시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자, 정규시장 개장되었습니다. 네, 화이팅. 자, 우진이 자회사 상장 때문에 올라오는 모습, 뉴플렉스도 나오고요.
1월 24일 수요일 국내 증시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뉴플렉스, 유니퀘스트 쪽도 나오죠.
실적입니다. 오늘은 실적 부지런히 좀 챙겨보셔야 되겠는데 대간에 LG 디스플레이 실적이 나왔죠.
LTC 동방 쪽이 급등이다, 그죠?
예상치를 상회하는 실적인데 과연 오늘 고스란히 좀 반영돼 줄 수 있을지, 그리고 올해 들어서 첫 번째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이걸로 한번 볼까요? 이걸로도 2%, 샌즈랩이 7.5% 급등, 덱스터도 나오고 있고,
유진에스텍 상당히 청약 경쟁이 좋다는데요. 과연 이번에 이 첫날 보여줄 수 있는 최대 퍼포먼스 딱딱하는 가능할지 이 운동 또 시장에서 많은 분들 관심 갖고 지켜보시네요.
빠빠만스, 마스터 발로, 핌스 거래가 없고, GSE, GSE 올라오고요.
그러면 오늘 우리 증시 어떻게 출발하고 있는지 점검하겠습니다. 김민아 캐스터 알려주세요. 네, 상승장에서 나만 낙원될지도 모른다라는 현상이 미국 증시를 이끌고 있다라는 코멘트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인성정보 오래되면은 양봉이 떨어져야 되는데, 그죠? 아우, 드림텍 안 가네요.
미국에서는 이 Magnificent Seven이라고 불리는 M7 종목들이 급등하는 양상을 나타내기도 했는데요.
까나리아 올라오고요. 테크윙, 슈프리마 HQ, 고영, 태웅로직스.
이렇게 시장의 M7 낙관론이 시장의 비관론을 이겼다라는 코멘트도 나오고 있는 만큼 미국 증시는 랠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고영 쪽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고영,
이런 상황 속에서 국내 증시는 어떻게 출발하고 있을까요?
요거 스윙 쪽으로 접근하시고 17550으로 아까 그 저 드림텍 있죠?
코세피와 코스닥의 출발 방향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코스피 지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드림텍 단타도 될 것 같아요.
코스피 지수 2475포인트 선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밀리지만 않으면 단타로 보시고 13770으로 할까요?
그런데 미국 증시와는 다르게 현재 코스피 0.11% 하락하며 출발하고 있는 흐름이고요. 전거래일 대비 2.7포인트 내리며 출발하고 있습니다.
흥그석이도 보이고 있고, 커머스 코세스 쪽이 올라오면은 MP라든가 메타버스 쪽 자이언트 스텝하고 덱스터, 맥스트 이런 쪽인데 다른 쪽은 안 올라온다, 그죠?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소폭 오르며 출발하고 있는데요. 0.07% 상승한 840.67포인트에서 상승 출발하고 있습니다.
미스터 블루 쪽이 올라오고, 요거 나오면 이제 핑거 스토리 쪽하고 봐야겠죠?
전거래일 대비 0.28포인트가량 오르고 있는데 양신이 840포인트 선을 지지해주는 흐름입니다.
핑거 스토리는 단타
수급 상황 체크해 보시죠. 먼저 거래소의 수급 상황부터 확인해 볼 텐데요.
쪽으로 보시고 3900으로 접근.
거래소에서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모두 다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대성 에너지가 올라오죠. 아, 인성정보,
외국인이 121억 원, 기관이 49억 원 매도 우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반면에 개인 투자자들만이 157억 원의 매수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라이프 시멘틱스, 비트컴퓨터,
어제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모두 유입되면서 그나마 상승세를 통했는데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의 자금이 모두 다 이탈되고 있다는 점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
비트컴퓨터 쪽으로 볼까요? 아니다, 대장을 봐야 된다. 인성정보요. 3400으로 3400원으로 콜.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시죠.
이미지스가 보이고 있고, 3일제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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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일제약 다시 가는 쪽.
코스닥에서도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은 모두 다 이탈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308억 원, 기관이 160억 원 매도 우위를 나타내고 있고요.
인성정보, 인성정보, 조이시티, 제이스텍, 제이스텍, 인텍, 인텍 플러스, 제이스텍.
개인 투자자들은 487억 원의 매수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업종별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너무 높다.
먼저 상승하고 있는 섹터부터 살펴볼 텐데요.
동구바이오 제약 13%나 급등이네.
운수창고 섹터가 0.72%의 오름세를 기록하고 있고요. 유통업이 0.56%, 섬유의복이 0.2%가량 상승하고 있습니다.
선퓨얼셀, 선퓨얼, 선, 오로스테크, 오로스,
기계는 0.14%, 음식료품도 0.14% 상승 출발하고 있습니다.
오로스, 오로스,
하락하고 있는 섹터 살펴보시죠.
가세스가 안가나. 드림텍이 계속 뭐 힐끗힐끗 보인다, 그죠?
운수장비 섹터가 0.82% 하락하고 있고요.
엑스게이트, 엑스게이트,
철강 금속이 0.64%, 서비스업이 0.48%, 전기전자가 0.46%, 종이목재가 0.41% 내리고 있습니다.
엑스게이트 양자 쪽이 우리로 하고 이런 쪽인데 안 간다, 그죠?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살펴보겠습니다.
네오셈, 이것도 반도체, 유니캐스트, 미스터 블루, 미스터 W.
먼저 거래소의 상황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거래소에서 시총 상위 종목들 오늘 혼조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추가요 코세스 14,200원 정도입니다.
이 안에서 하고 있는 종목은 단 두 가지뿐인데요.
인성정보 계속 들어오고 있고, 고영도 들어오고 있고, 코세스, 제이스텍, 제이스텍이 가는구나.
셀트리온이 0.22% 상승한 18만 2천 원을 기록하는 가운데 LG에너지솔루션이 0.13%로 강보합권 수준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반도체 종목군들은 하락세인데요.
T3도 보이고 있고, 코리아써키트, MBT,
삼성전자 현재 0.8% 하락한 74,600원, SK하이닉스가 0.85% 하락한 13만 9,600원을 터치하면서 SK하이닉스 14만 원 선 이탈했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종목군들 보시면 LG에너지솔루션은 이렇게 강보합권 수준을 나타내지만 LG화학은 보합권에 잠잠하게 머물러 있고요. 39만 1,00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0.5% 내린 40만 1,000원을 터치하고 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도 보실까요? 기아가 0.8% 내린 87,200원, 현대차가 0.54% 내린 18만 3,800원을 터치하는 모습입니다.
센코도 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죠? 센코 3050으로 단타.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보합권에 잠잠하게 머물러 있고요. 오늘 실적을 발표하는 종목이죠. 바로 삼성바이오로직스인데요.
어우, 코세스 축하요.
삼성바이오로직스 현재는 경계 심리가 짙게 끼면서 1% 하락한 79만 1,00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삼성바이오로직스를 필두로 해서 이번에 실적이 좋게 발표가 될 경우에 이 제약바이오 섹터가 함께 오를 수 있을 만한 신호탄으로 여겨질 수 있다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는 만큼 오늘 발표될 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실적도 눈여겨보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코스닥에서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흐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저는 에코프로 그룹주들 오늘 소폭 반등합니다.
유엔젤 단타
근데 그동안 키워나갔던 낙폭에 비해서는 아주 미미한 흐름인데요. 에코프로가 0.2% 오른 50만 9천 원, 에코프로 PM이 1.67% 상승한 24만 3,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4160으로.
L&F는 1.77% 강세 흐름 기록하면서 18만 3,800원에 거래되는 모습입니다. 반도체 종목군들 보시죠. 리노공업 0.2% 하락한 22만 9,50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HPSP는 2% 넘는 약세 기록하면서 2.75% 내린 49,600원에 거래되는 모습입니다.
거래 없는 건 하지 맙시다.
HLB 같은 경우에는 간암 신약과 관련해서 호재 소식을 안고서 어제 급등을 했던 바가 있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1.96% 내린 5만 100원에 거래가 되는 모습이고요.
펨트론 너무 높나?
알테오젠 0.13% 내리고 있습니다.
너무 높다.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도 0.38% 하락한 10만 3,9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 보죠 뭐. 장중에 또 종목들 올라오는 거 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까지 훑어드렸고요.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증시 출발 시간이었습니다.
코리아 서키트도 같이 봐야겠네. 코리아써키트 탄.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움직임 쭉 훑어봤는데 아직까지는 딱 이쪽이다 싶을 만한 게 뚜렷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요거 스윙
지수 제자리 걸음 양상이고요.
20,850원으로 콜.
박수원 이사님, 오늘 출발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여기까지.
네, 뭐.